자, 시작합시다. 우리가 이제 설계 도면 앞전 시간에 정리하고 들어왔다. 그지? 앞전 시간에 우리가 설계 도면 할 때 몇 개로 나눠서 했었죠? 그래서 크게 배선까지 하면 5개 정도 됐습니다. 그죠? 그래서 1번 동작 회로도의 접점 번호 기록하는 거 하고, 두 번째 공통선 그 다음에 처리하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제어함 스케치인데요. 제어함 스케치가 되어야지만 우리가 이제 뭐 상하 단자대 구성할 수가 있고, 그지? 예. 상하 단자대 구성까지 끝나면 이제 우리가 뭐 할 수 있습니까? 배선을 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이제 동작 회로에다 접점 번호 기록하고 공통선 처리하는 것까지가 실습 1이었다면 제어함 스케치 우리가 하는 것이 실습 2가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는 실습 2 파트에서 이제 제어함 스케치하고 그 다음에 기구 부착하는 것까지 우리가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어함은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가로가 400에 세로가 420 이렇게 이제 주어집니다. 두께는 9T짜리, 9mm짜리 이렇게 주어지면 여러분들이 400하고 420은 엄격히 따지면 2cm 여러분들 구분하기 힘들어. 그죠? 그래서 반드시 뭐를 이용을 해서, 자를 이용을 해서 가로가 400인지 세로가 420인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요게 현재 내가 판넬을 놓고 쓸 수 있는 위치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400에 얼마? 420. 자, 이렇게 이제 확인이 되시면, 자, 먼저 기구 배치하기 전에 이 제어함을 뭐 해야 돼? 스케치를 해야 되는데 가로 세로 뭐부터 잡아주셔야 돼? 센터부터 잡아주셔야 돼. 400에 420에 센터면은 210이 되겠죠. 210. 자, 이렇게 해서 센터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센터 잡은 다음에 스케치할 때 여러분들 그제 제가 자를 준비할 때 무슨 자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방안자 준비하라 그랬다. 그제? 그 방안자라는 얘기는 무슨 의미야? 이게 다 섹션이 되어 있어. 그죠? 그래서 내가 방금 측정한 요 420에 그제 딱 해서 양쪽에 뭘 잡아주시면 돼? 섹션 나와 있는 데를 맞춰주시면 돼. 그리고 그냥 과감하게 그어주시면 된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요쪽은 400이 되겠네. 400이니까 얼마? 200이면 여기가 되겠죠. 반대로 똑같이 딱 잡고 끝에만 어떻게 돼? 방안자의 모서리 눈금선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스케치 해주시면 바로 가로 세로 뭐부터 잡았다? 센터부터 잡았다. 그지? 자, 그 다음에 도면을 보시면 제어함 기구 배치도라고 하는 것이 도면에 보시면 가로는 얼마라고 돼 있어요? 50에 95, 그 다음에 얼마? 130, 95, 50 이렇게 해서 뭐가 돼 있어요? 치수가 나와 있다. 그지? 그럼 치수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뭐 해주시면 돼? 측정을 해서 그대로 하시면 돼. 자, 얼마? 50. 그죠? 5. 단위는 우리가 뭐로 돼 있어요? 미리로 돼 있기 때문에 50mm인데 제가 준비할 때 얼마짜리 준비하라고 그랬어요? 그렇지. 폭이 5cm짜리. 그지? 그러면 5cm짜리 딱 해서 맞춘 다음에 놓고 그냥 뭐 해주시면 돼? 그어주시면 돼. 상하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같이 돼 있지? 그래서 하단도 똑같이 이렇게 놓고 뭐 해주시면 돼? 스케치 그대로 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어주시면 돼. 그 다음에 상단에 50에서 얼마? 95. 그죠? 또 여기서 길이 해가지고 또 95에다가 5cm 더해서 뭐 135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딱 여기서 그냥 몇 cm? 95cm, 95mm 딱 이렇게 측정해. 예. 그래서 딱 측정한 부분에 좌우측에 눈금 딱 가로 세로 맞춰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단 하단이 어떻게 돼 있다? 항상 일치한다 그랬지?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얼마? 95 딱 이렇게 해서 측정한 다음에 좌우로 방안자를 이용을 해서 눈금선에 딱 맞춰서 그대로 뭐 해주시면 돼요? 스케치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있잖아, 그지? 예, 정확하게 할 필요 없어. 어느 정도만 해주시면 돼. 이렇게 스케치 한 다음에 지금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자, 세로는 이렇게 이제 치수가 나와 있는데 가로는 치수가 안 나와 있다. 그지? 가로는 치수가 안 나와 있는데 우리 어떻게 하냐면 무조건 몇 센치, 자, 폭 5cm 그냥 좌우측으로 이렇게 날려주세요. 이렇게 좌우측 똑같이 딱 맞춰서 이렇게 날려주시면 돼. 그러면 요거는 도면에 없는데 왜 요거는 했느냐라고 또 질문하실 수 있는데, 그지? 질문의 요지에 답을 한다면 이 좌우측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기구와 기구 사이에는 세로 배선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세로 배선은 어떻게 돼? 무조건 좌우측으로 빼서 돌려야 돼. 그럼 그 여유 공간이 나와줘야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은 이 좌우 스케치한 이유는 뭐냐면 기구를 배치할 때 좌측과 우측에 뭐 기준선이 된다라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뭐가 끝났다라면, 그렇죠? 스케치가 이제 끝난 거야. 그죠? 스케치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똑같이 여러분들 준비된 뭐야? 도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실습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똑같이 이렇게 뭐가 되어 있어야 돼? 섹션이 이렇게 딱 이쁘게 나와줘야 된다. 그런 얘기지? 예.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실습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